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벌룬세포의 이지, 그리고 오늘 만들어 볼 풍선은 원숭이 풍선입니다. 260 풍선, 커피랑 피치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만나보시죠. 먼저 피치랑 커피 두 개 동시에 풍선 반씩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를 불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자, 반씩 불었다면은 두 개를 하나로 묶어주시고요. 방울 하나씩 만들겠습니다. 사이좋게 하나씩 만들었다면 한번 꼬아주시고요. 주입구를 돌려줍니다. 여기 작은 방울 두 개가 꼬집어꼬기가 될 겁니다. 하나씩 잡고 비틀어주면은 쉽게 꼬집어꼬기 두 개가 완성됩니다. 이어서 길쭉한 방울 하나 만들어 줄 텐데요. 이게 얼굴 크기가 될 겁니다. 주먹 정도 사이즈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각각 하나씩 만들었으면 돌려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랑 똑같은 사이즈로 풀릴 수도 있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잡고 다시 돌려주면 되겠죠. 자, 크기가 맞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네, 크기가 비슷하다면 여기 꼬집어꼬기 한 부분으로 돌려서 한 점으로 모이게끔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그러면은 먼저 피치부터 사용하겠습니다. 피치 작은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꼬집어꼬기 두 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은 방울 하나, 그리고 일반적인 방울 하나씩 하나씩 해서 총 방울이 3개가 만들어졌는데요. 요 두 개를 꼬집어꼬기 해주세요. 네, 밑에서 보면은 이런 모양입니다. 정면에서 보면 이런 모양. 이제는 방울 2개 정도 크기의 길쭉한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똑같은 크기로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가져갈 거예요. 한 점으로 모이게끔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모양이 나왔으면은 그대로 앞쪽으로 가져갑니다.
요렇게 이게 앞에 입이 될 거예요. 벌써 원숭이 모양이 살짝 나오죠? 자, 원숭이 얼굴입니다. 사이즈 감안해서 길쭉한 방울 하나 만들어 주시고 여기 밑에는 대칭되게끔 작은 방울 똑같은 사이즈로 작은 방울 만들어 주시고 한 점으로 모이게끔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꼬집어꼬기 두 개를 해주겠습니다. 피치 색깔 방울 하나 꼬집어꼬기 해주시고요. 이어서 하나 더 해서 꼬집어꼬기 총 두 개를 만들어 줍니다. 네, 피치를 조금 더 써야 되는데 길이가 살짝 애매하게 남았습니다. 이럴 때는 끝에를 살짝 잘라서 다시 바람을 넣어주시면 풍선 하나를 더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피치 방울 두 개 정도 크기의 길쭉한 방울 하나, 그리고 똑같은 사이즈로 방울 만드셨으면은 한 점으로 모이게끔 네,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고요. 필요 없는 방울 피치는 잘라서 바람 빠지지 않게 여러 번 감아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제 커피만 사용할 겁니다. 여기 길쭉한 방울 두 개 있는 부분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이게 귀가 될 겁니다. 감쌌다면 길이 맞춰서 네, 이렇게 감싸주시면 되겠고요. 길이가 살짝 모자랍니다. 커피 하나 더 쓰겠습니다. 이 정도, 반보다 조금 더 많아도 되고요. 반 정도 불었으면 다시 위치로 와서 자, 이제 반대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기 얼굴 부분 위쪽으로 살짝 타이트하게 감아주세요. 네, 이렇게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어서 반대쪽 귀도 한번 감싸주겠습니다. 역시나 타이트하게 감싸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남은 거 뒤통수입니다. 앞에 입이랑 동일하게 가로로 길쭉한 방울 만들어서 여러 번 감아주시면은 깔끔하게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두 개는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싹둑. 네, 이렇게 해서 원숭이 얼굴이 완성됐고요. 이어서 눈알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알 간단합니다. 검정색 260 풍선 불어서요. 방울 작게 두 개 만들어주세요. 요거를 마찬가지로 꼬집어고기 두 개가 될 겁니다. 주입구를 감싸주시고 비틀어주면은 꼬집어고기 두 개가 되는데 이렇게 앞을 보도록 살짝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뒷부분 필요 없는 부분 바람 빠지지 않게 한 번 정도 묶어주세요. 그 다음에 앞에 얼굴 여기 사이로 들어갑니다. 여기 뒤통수 아래쪽으로 빠져나와서 여기 꼬집어고기 두 개 있는 부분 한번 감싸주시면 눈알 고정 끝! 이제 몸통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커피 불어주고요. 피치도 불어주겠습니다. 반 정도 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개를 엮어주고요. 자, 먼저 몸통이랑 머리랑 1대1 비율이 가장 귀엽습니다. 그래서 1대1 비율로 맞춰서 길쭉한 방울 만들어 주시고요. 한번 감싸줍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 꼬집어고기 하나씩 만들어주는데 저는 커피만 사용해서 방울을 만들어서 꼬집어고기 만들고요. 그리고 하나 더 역시 커피를 사용해서 꼬집어고기 하겠습니다. 커피색 꼬집어고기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길쭉하게 길이 맞춰서 두 개를 감싸주시고요. 주입구 하나 남은 거 가지고 와서 돌려주시면은 쉽게 한 점으로 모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러면은 머리랑 이렇게 합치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피치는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잘라서 주입구 긴 거랑 묶어주겠습니다. 눈알 달고 남은 검정색 요술풍선이 있습니다. 요거를 잡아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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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점이랑 합쳐주겠습니다. 그리고 길다란 요술풍선 아무거나 잡고요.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팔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마 팔찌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나무 같은 거 만들어서 매달 수도 있습니다. 매달고 싶은 물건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고리 사이즈 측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측정하셨으면 이렇게 모아주시고 필요 없는 부분 잘라서 묶어주시면 됩니다. 발 그리고 꼬리가 될 겁니다. 길게 불어주시고요. 꼬리까지 해야 되니까. 발 간단합니다. 길쭉한 방울 두 개 만들었고요. 요 그대로 꼬집어꼬기 한 부분이랑 합쳐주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꼬리도 살짝 꺾어주시고요. 원하는 사이즈에 맞춰서 꼬리 길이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귀여운 원숭이 팔찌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나무 같은 데 이렇게 매달려 있는 귀여운 모습으로 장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260 사이즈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나왔는데요. 360 사이즈로 하면 이거보다 3배가 더 큰, 2배 혹은 3배 정도 더 큰 원숭이 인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풍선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